또 이럴 때 또 시원하게 울어야 또 이제 엔돌핀이 또 좀 나오고. 예. 아우, 스바로마 보고 있었나? 그래. 우리 복부가 이 스바로마 멘탈이면은 다 작살나는 긴데, 그자? 그래. 우리 스바로마가 한 멘탈 하는데 완전 강철 멘탈 아이가. 네, 약은 잘 먹고 있습니다. 예. 야, 우리 어제 밤 열 시에 약 먹나, 시토야. 아, 이 새끼, 이거, 이거, 어? 어. 충심이네. 어, 충신이야. 우리 베리지토 충신이다. 복부 저녁에 열 시에 약 먹은 거 안 해. 음. 보기가 우니까 하늘이도 눈물이 나? 음. 언니 울지 마요. 우리가 있잖아요. 뿐이야, 많은 고맙다. 야, 우리 팬들 채팅만 안 치고 있었지 다 보고 있네.
언니 울지마요, 우리가 있잖아요.
어. 아, 우리 팬들 고맙습니다. 야, 이 팬들 천지다. 채팅만 안 칠 뿐이지 다 그 각자 사생활, 자 개인적인 일을 하다가 보니까 채팅을 못 칠 뿐이지 방송 다 보고 있다. 그래. 니 좋아해주는 팬이 이래 많은데 그렇게 뭐 좋게 좋게 해. 좀 그래도 좀 울고 나니까 시원하지? 그래. 미안합니다. 그 멘탈이 좀 약해가지고. 예. 울고 나니까 시원하다네. 예. 어, 코코, 코코 왔어? 코코 어서 와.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왜 우는 거임? 우리 그 여성들, 주부들 그 맨날 그 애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스트레스 풀 데 없고 이러니까네 이 요즘 여, 우리 엄마들이 그 저 저 우울증이 많이 걸리잖아. 그거를 이 모른다고. 남편들도 모르고 그 뭐 애들도 모르고 뭐 같은 엄마끼리 알지 뭐 그 우울증 조울증 그런 거 있는 거는. 그래. 그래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쌓이다 보니까 이게 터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우는 거예요.
우리 엄마들끼리는 알잖아. 어, 지향이 만원.
언니 울지마요. 항상 잘 보고 있고 응원합니다.
어, 아, 봐라, 임마. 지향이도 항상 잘 보고 응원한다잖아. 이래 좋은 팬들이 많은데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그지? 그래, 괜찮아. 근데 이거 김치찜이가 존나 맛있네. 어. 이거 복부 좋아해 주시는 우리 아지매들 고맙소. 예. <clears throat> 아가씨들 삐질라. 아가씨들도 고맙소. 음. 시청자들한테 받는 상처보다 같이 사는 사람한테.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예. 앞으로 저도 잘할게요. 앞으로 잘할게요.
언니 사랑하오.
언니 사랑하오? 똥말이야?
아니, 이건 아닌데.
여기 똥말이 아이가 이거.
아, 똥마려 만원 고맙소.
어, 똥말이 보고 있었구나. 똥말이면 빨리 싸고 와. 그래. 어. 오늘 지루 아저씨 왜 이렇게 착해? 내가 지금 착한 게 아니고 이 지금 아줌마들 기에 눌리가지고 내가 지금 기회를 지금 보고 있긴 한데 지금 뭐 지금 어중간해. 뭐 지금 상남자고 지랄이고 지금 요 지금 뭐 분위기가 조금 이 지금 아집애들 판이야 지금. 이럴 땐 또 조용히 해줘야 어 내가 좀 피해가 덜하지. 이때 내가 지금 시, 이 난리구슬 지봐라.
니 팬들 사케멜롱세 아이맘정 현지 등등 딴방사 놀더라 정신줄 잡고 팬 관리 좀 해라 밥이 넘어가냐. 사케멜롱세 아이맘정 현지 등등 딴방사 놀더라 정신줄 잡고 팬 관리 좀 해라 밥이.
수유가 수유가 멘탈 잡아. 천원 고맙소. 멘탈 다 잡았다. 그래. 아이 지토야, 니는 왜 쏘노? 이 새끼 결혼 비용도 없는 새끼가.
어, 김치, 두부 김치찜인데, 아, 국물 맛 죽이네. 예. 어, 앙뚜아네트 어서 와라. 어. 아, 앙뚜아네트는 누나 아이가? 자주 안 오고 채팅 잘 안 치니까 내가 또 생각이 안 나잖아. 앙뚜아네트가 마흔, 마흔여섯이었나? 자주 와야 될까 아이가. 아, 앙뚜아네트 몇 살이었지? 동생이었나? 누나였나? 마흔다섯 살이었나? 마흔여섯 살이었나? 아, 자주 오소 채팅을 좀 많이 치던가. 뭘 안 하니까 둘, 둘 다 안 하니까 내가 오빠보다 어려요. 아, 그래? 그럼 알라, 알라, 와우 알라봉이 누나인가? 에이씨, 모르겠다. 야! 닉네임에다 다 옆에 그 숫자로 나이 적어. 에이씨. 아, 아, 지향님이 누나예요? 아니, 나는 닉네임이 지향 이래가지고 이십 대인 줄 알았는데. 야.
사캐멜 롱세 아이맘정 현지 등등 딴방사 놀더라 정신줄 잡고 팬 관리 좀 해라 밥.
정신줄. 복부야, 밥이 넘어가니, 어, 천원 고맙소. 닉네임, 닉네임 좀 똑바로 안 할래?
정신줄 잡고.
어? 오십이에요? 아, 맞다. 얼마 전에 내가 나이 물어봐가지고 그때도 오십이라 그랬다, 맞지? 그죠? 아, 우리 지향님이 오십이었구나. 근데 닉네임에서 풍기는 이미지는 이십 대인데. 아, 오십이구나. 확실히 기억할게요. 예. 지향 누나. 그래.
이 방은 왜 이리 스페나가, 스페나가 우리 복부인 방에서는 팬클럽 개념이에요. 복부인 좋아해주고, 예? 사랑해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파란, 파란색 닉네임을 드려요. 우리가 팬클럽 개념이에요. 예. 아니, 우리 그 저 나이 공개해야 기억하는 게 아니고, 우리 복부 좋아해주는 팬들이 너무 많고 닉네임도 비슷비슷하고 이러니까네, 다 아줌마고 이러니까네 막 내가 좀 헷갈려요. 예. 어, 단미, 어, 송탄, 송탄에 있다면서. 그래. 꽃단미. 야, 이거 좀 내놔라. 채팅창 안 보인다.
음, 소리 꺼야 돼, 바로.
그래. 저도 평택 오시게 되면 만나요. 당연하지, 단미야. 그래. 어, 베리도 모르나? 어, 형이 그 평택 쪽에 일이 많아가지고 평택으로 이사 갈까 생각 중이다. 어. 아줌마들이 복부 열, 아줌마들이 복부 열입하는 게 아니고 다 열혈팬이 아줌마예요. 예. <laughs> 음. 근데 그 많은 그 여성 팬들 중에 이 한 절반은 그 훈남 지로 보러 오는 걸 수도 있어. 어, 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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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잘라가지고, 어, 아니에요. 뭐 이런 말 할 필요 없어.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볼 때는 있어. 어. 이 아줌마들 중에 이 지루 보러 오는 사람이 있어. 어. 내가 안다고.
응, 하늘 언니, 가세요. 들어가세요.
어, 하늘아, 고맙다, 오늘. 들어가. 그래. 난 복부만 보러 온다.
저 봐라, 지루님 보러 온다잖아. 있다니까. 어? 그래.
오빠 이거 되게 바삭해.
응, 줘봐.
그지? 되게 맛있지?
음, 찌기네. 이건 뭐야?
떡갈비 맛있네. 안 비려.
떡갈비. 떡갈비. 찌기죠? 떡갈비. 음. 그리고 지루님 근데 오늘 존자리세요. 아니 오늘 온천물로 목욕했거든. 괜찮지? 여기서 한 십 킬로그램만 빠지면 작살나지. 어. 아. 사람은 씻어야 돼. 어. 간만에 씻었는데 이, 이, 이 사람이 생기, 생기도 없는 거 봐봐. 어? 응. 아. 배시시 웃는 거 졸기. 내가 내를 알아. 가만히 있는 거보다 살짝 이리 웃어주는 거 이거. 아, 여기에 뻑 가더라고 아지매들이. 어. 아, 요거 요거 요거. 어. 아시네. 체리 블라썸님. 어.
공님, 지루님 서울 오시면 호텔 뷔페 가요 물결표.
아, 앙뚜아네트. 아, 앙뚜아네트 만원 고맙소. 음. 어, 트위치가 앙뚜아네트 트위치로 줬네?
어.
어, 아, 트위치로 주면 짱이지. 어. 트위치가 수수료가 안 떼. 어. 근데 앙뚜아네트 내보고, 내보다, 내보고 오빠라더만 앙뚜아네트 몇 살이야? 독박 육아에 저녁 먹으러 양꼬치 먹으러 이제 집안일 끝내고. 아우, 슈팅스타 고생했네. 음. 그래, 이렇게 슈팅스타처럼 맨날 하루가 똑같고 어? 하루 지나면 또 애들 봐야 되고 남편 뒤치다꺼리 해야 되고 애들 뒤치다꺼리 해야 되고 이러니까네 슈팅스타만이 아니야. 요즘 엄마들이 다 이 우울, 우울증 걸리는 거야. 조울증 걸리는 거고. 왜냐면은 우리 엄마들이 스트레스 풀 때 풀 수 있는 데가 없거든. 애들 있어서 못 나가. 남편 뒷바라지 한다고 못 나가. 친구도 잘 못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아줌마들끼리는 이렇게 여럿이, 여럿이 모여가지고 어? 커피 마시면서 이 주접 떨면서 이 스트레스 풀어야 되는데 이게 여건이 잘 안 돼 있어. 그래서 우리나라 이 주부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우울증이 많이 걸리고. 그래. 슈팅스타도 힘들지. 그래.
복부야 니가 지금 처먹을 때냐. 니방 팬들 하늘의 방에서 정모 중이다. 꼴 좋다 아주. 복부야 니가.
이 사람, 이런 사람은 차, 그거 환불할 걸?
천원 고맙소.
막 이- 읽어주지 마, 읽어주지 마. 환불할 거야. 바로. 이거, 이-
놔둬라. 응? 안티들이 요, 안티들이 요구하는 재미인데 요런 것도 없으면 어쩌노? 에이 코코야, 너 천천히 해도 돼. 응. 아니 유시아가 복부를 잘 모르네? 복부인님 얼른 드세요라니. 다 먹은 지가 언젠데. 이거 밥이 어딨노? 지금 내 밥 노리고 있잖아. 내 숟가락 뛰기만 지금 쳐다보고 있잖아. 유시아가 이 복부 잘 알면서 이 근데 내가 햄은 별로 안 좋아해. 여보 드셔. 근데 이 떡갈비는 양보 못하겠다. 존나 맛있네. 음. 아,
어, 하늘 언니 괜찮아요.
하늘이 간다 안 했나?
원래 그래요, 언니. 아까부터 <laughs> 지금 다섯 번째 간대. <laughs>
뽕뿌야, 뽕뿌 있나? <clears throat> 이거 뽕뿌가, 아, 니가 골랐나?
내가 골랐는데?
뽕뿌야, 와, 존나 맛있네. 잘 먹다. 음.
어, 애기 왔어?
누구? 애기야, 자주자주 좀 온나? 왜 이리 요새 뜸하니 늦게 오그래? 응? 니가 더 물 수 있겠나?
아니.
어쩐 일이고? 니가 안 무되나?
아, 배불러.
보건님 평택 오시면 만나서 맛난 거 먹으러 가요.
어, 꽃담미 만원 고맙어요.
어? 송탄의 단미. 평택 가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만원 고맙소. 꽃담미. <clears throat> 아니, 꽃담미하고 카톡 친추돼 있나?
어, 그때 영화, 영화 준애잖아, 영화.
어? 아니, 닉네임이 이쁘면 실물이 조금 그렇거든.
아니야, 쟤 이뻐. 이쁘게 생겼던데.
그래? 아, 닉네임이 이쁘면 아닌데, 줘봐라.
여기 뒀어, 내 거? 아, 여기 있네.
꽃담미 몇 살인데? 담미 몇 살이고? 복님 좀 기분 풀리셨나? 어. 앙따냈대야. 기분 좀 풀렸다. 아까 어 울었다 이가. 음. 내가 볼 때는 똥마련은 존나 이쁠 것 같아. 어. 남자들이 너무 추근대가지고 지가 닉네임을 똥냄새나게 만든 것 같아. 그지? 똥마려. 니 존나 이쁘지? 원래 좀 그런 게 있거든. 남자들이 워낙 귀찮게 하면은 어, 좀 그런 거 있어.
강은 언니 오천 원 감사합니다.
어, 강은하님 오천 원. 어우, 처, 처음 오셨어요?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어. 왜? 떡갈비 좀 줄까? 아, 안 되는데, 씨.
안녕하세요 물결표 물결표.
예, 어서오세요. 예. 아니, 이게 닉네임을 추적거 더럽고 이렇게 만드는 애들이 보면은 너무 이쁘니까 너무 추근대잖아. 귀찮은 거야. 그래서, 그래서 더럽게 만든다니까.
아, 찾기 어려워.
응.